아이고, 김현성님, 네, 회원 되신 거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Q&A 시간인데요. 일단은 제가 녹방할 때 댓글로 질문 주셨던 게 꽤 있어갖고 그거 하나씩 살펴보면서 답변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조현웅님 질문이었는데, 은행이 토큰을 보유하면 증권인가요? 이렇게 질문 주셨는데요. 토큰은 이제 암호화폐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뭐 다른 암호화폐는 됐고, 뭐 궁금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질문 자체가 XRP에 대한 질문이시겠죠? XRP를 보유하면 증권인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은행이 보유했냐 안 했냐에 따라 이제 증권이냐 아니냐로 가는 게 아니라 그 나라의 법이 이제 약간 정리가 안 된, 어떻게 기존의 클래스로 정리하기 힘든 또는 이제 분류하기 힘든 이 암호화폐, 특히 이제 우리가 관심 갖는 XRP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걸 볼 것이냐, 예, 그 나라의 관할법에 따라서 분류가 증권이 될 수도 있을 테고 아니면은 암호화폐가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지난주 설명드린 대로 이제 미국이 2020년을 앞두고 이제 Cryptocurrency Act라고, 예, 암호화폐법을 지금 초안을 만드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세 가지로 분류했죠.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잠깐 되짚는 시간으로 말씀을 드리면, 증권, 1번 증권, 2번 cryptocurrency, 즉 기존의 암호화폐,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laughs> 하나 뭐 더 있었는데 뭐지? 기억이, 아, 상품, commodity. 그러니까 기존의 분류로 보겠다는 거예요. 기존의 분류로. 그러니까 증권이랑 commodity는 이미 있잖아요. CFTC가 예, 증권거래위원회로서 이제 이런 상품, commodity, 뭐 선물이라던가 상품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SEC가 증권거래위원회로 이제 증권을 처리하고 있었고, 그리고 하나가 추가로 생기는 거죠. 바로 cryptocurrency라는 분류가 하나 생기는 거죠. 새롭게. 자, 그렇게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